네, 안녕하세요. 6월 마지막 거래일 6월 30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2분기 대형주들, 특히나 반도체, 자동차, 해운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고한다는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뭐 11조에 육박하는, 아마 1분기는 9조 3천억 원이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LG전자가 분기 영업이익이 1조가 넘어서는, 예, 이제 그 스마트폰 사업부를 띄어내면서 뭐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지금 2, 4분기에 이런 대형 종목들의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된다고들 합니다. 예, 뭐 어닝 쇼크가 나와도 뭐 몇 개 종목이겠고, 대부분은 이제 실적이 좀 좋아질 것으로 보는데, 뭐 주가의 선반영이 되기도 하고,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그렇다 하지만 계속 횡보 중이거든요, 지금. 예. 그래서 대형주들이 실적이 좋으면 당연히 지수는 그에 따라 상승을 하고, 작은 종목들도 그 덕을 어느 정도는 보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델타 변이를 비롯한 이 코로나 변이, 예, 이 부분하고 금리 인상 뭐 이런 부분들, 뭐 시장을 어떻게 예단하겠습니까? 근데 지금 지수는 연일 신고가를 갈아치우고 계속 이제 우상향하는 그림이거든요. 그러니까 대형주 실적이 좋아질 것이고, 코로나 변이는 이제 백신이나 치료제들이 또 거기에 맞춰서 나올 것이고, 금리 인상이라는 거는 어떤 자연스러운 흐름이잖아요. 네. 물론 충격이 없진 않겠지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선반영이 됐다 하더라도 앞으로도 이제 나올 일들에 대해서 반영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금 조정을 좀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아시다시피. <laughs> 왜냐하면 지수가 좀 높다고 생각해서 조금씩만 이제 종목들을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상황이라 조금 밀려서 조정이 좀 나와준다면 물량을 좀 실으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밀릴 생각을 안 하고 계속 이렇게 우상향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요는 어쨌든 2분기도 대형주 실적들이 좋을 거고 3, 4분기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러니까 지수는 상승할 모멘텀이 어느 정도는 갖춰져 있고, 코로나나 금리가 크게 발목을 잡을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또 불현듯 들더라고요. 네, 그렇다고 지금 뭐 또 지르자니 <laughs> 또 부담이 되고, 이럴 때가 제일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예. 그 전에도 이런 경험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어떨 때는 이런 경우는 또 공격적인 투자자들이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적극적으로 하면 돈을 많이 버는 거고, 리스크를 안고, 저처럼 이제 보수적으로 하고 <laughs> 돈을 많이 까먹진 않겠지만은 손에 쥐는 것도 좀 적지 않을까, 이런 아쉬움이 들고, 푸념 섞인 말씀을 잠깐 드렸습니다.
네, 6월달이 이제 끝났는데요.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계좌를 제가 좀 보니까 <laughs> 네, 이렇더라고요. 얼마 벌지도 못했어요. 워낙 소량씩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뭐 수익률 보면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고 뭐 실수로 매매한 것도 있고 <laughs> 뭐 전반적으로 이제 수익이 나면 차익 실현을 했었던 것 같으니까 뭐 크게 번 것도 없고 그런 달이 아니었나. 저는 계좌가 좀 많습니다. 개인적인 계좌도 있고, 요거는 이제 유튜브 재료 매매용 계좌고, 뭐 선물 계좌도 있고, 그래서 재료 매매는 그냥 소량씩 매매했고, 이런 대형주들은 그래도 조금 물량이 있는데 너무 물량이 작다 보니까 수익 금액이 얼마 안 되네요. 예, 여하간 6월 한 달도 고생하셨고요. 예. 자, 오늘 종목들 흐름이 어땠는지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뭐 실적 나오고 어닝 서프라이즈 얘기 나오는데도 좀처럼 안 움직이네요. 예. 이거는 삼성전자 콜옵션과 풀옵션을 양매도를 계속했으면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수익이 좀 크지 않았을까, 횡보장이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우선주도 마찬가지. 예. 맥쿼리 인프라는 조금 조정을 기다리려고 합니다. 예. 어제 관종에 추가했던 기업은행도 조금 낮은 자리에서 잡으려고 하고 있고요. 현대차는 현재 수익권이고, 카카오를 지금 보유하고 있지 않은데, 아, 여기서 돌리나요? 예. 근데 여기서 어쨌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막 또 이만큼이나 가지는 못하지 않을까. 이미 자회사 상장들은 다 선반영이 좀 돼 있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좀 옆으로 이렇게 횡보할 때 살짝 밀릴 때 좀 매수를 해볼까 싶습니다. 예. LG전자는 내일 드디어 그 이파워 트레인이 출범을 하죠. 예. 그래서 조금 수익권이고, 얘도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SK는 현재 손실권인데 분위기가 썩 나쁠 것 같진 않습니다. 다우기술도 소폭 수익권이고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조금 슈팅 나와주길 기다리는데 슈팅 나오는 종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뭐 적절하게 매수해서 <laughs> 적당하게 팔고, 어찌 보면 매매하기 굉장히 수월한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동원 F&B는 추가 매수를 못 해가지고 약 손실 중이고요. S&T 모티브는 현재 수익 중이고 잘 가고 있고요. KG 이니시스는 아직 못 담았습니다. 21선 꺾이고 쭉 내려오는 모습 보고 결정하려고 하고요. 삼성증권도 약손실 중. 한라도 고점 돌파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수익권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탑스는 이번 타이밍에는 못 탔고 좀 밀리면 다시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디피씨는 역시나 그게 뭐 장기적인 호재는 아니니까 털고 나온 거고, 또 디피씨, 그러니까 스틱 인베스트먼트의 하이브의 비중이 예, 실제로 본인들이 보이는 2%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손에 쥐는 돈은 많지 않겠으나 재무 반영이 어떻게 되는지는 좀 봐야 되겠네요. 예, 그램 나올 때까지 기다리려고 합니다. SBI 옆으로 기고 있고요. 우기투도 마찬가지. 미래에셋, 정말 보이지도 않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예. 참, 미래에셋벤처. 아휴. 일단 뭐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셀을 오늘 매도했습니다. 예. 러셀을 매도했고, 러셀이 괜찮거든요. 예. 그 반도체 장비, 중고 장비 업체인데 서플러스 글로벌하고 이제 약간 이제 업은 좀 다르긴 한데, 자회사 러셀 로보틱스의 재무 반영이 작년에는 두 분기만 반영됐지만 올해는 전체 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뭐 실적이 확 개선되진 않더라도 좀 어느 정도 이제 좋은 상황이 될 것 같고, 요거 이제 상장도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한번 내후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모르죠, 언제 상장할지. 그래서 요거는 계속 보유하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한 방향으로 쭉 안 가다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 제가 그래서 요거를 한번 6월달에 러셀, 6월달이 아니죠, 1월부터 했던 것 같은데, 1월달에 러셀을 1월부터 <laughs> 예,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서 계속 조금 조금씩 이렇게 <laughs> 수익을 받더라고요. 예. 이게 이제 그 모습이죠. 이걸 예상할 수는 없는 거고, 예. 뭐 잘 아는 종목이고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니까 밑으로 밀리면 받고 올라가면 팔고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시장이 나쁘지 않은 상황이니까 이런 장면들이 자주 연출이 되는 거지, 시장이 안 좋으면 뭐 방법이 없죠. <laughs> 자, 러셀을 오늘 그래서 전량 매도를 했고, 여기서 산 거 여기서 매도했어요. 그래서 오늘 뭐 <laughs> 워낙 소량 잡고 있어가지고 2.3% 디스플레이텍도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현대비앤지스틸하고 KCTC를 조금 매수했고요. 색깔 이렇게 해놨죠. 예. 소량씩, 예, 안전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수가 확 밀릴 것 같진 않은데, 제가 너무 조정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서플러스 글로벌도 옆으로 계속 횡보하고 있고, 조만간 반도체가 삼성전자 1분기 만약에 11조 넘어가면 어닝 서프라이즈 해가지고 조금 슈팅 나오고 그때 한번 좀 따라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KC도 정말 반도체들 정말 <laughs> 갈 생각을 안 하네요. 예. 얘도 러셀하고 비슷하게 밑으로 내려오면 매수하면 되는 안정적인 종목인 것 같습니다.
자, SFA 반도체는 대차거래 물량이 조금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네, 오늘 조금 빠졌네요. 여전히 726억, 네, 700억대, 이게 한 500억이나 400억 정도로 빠지려면 밑으로 한번 쭉 밀려야겠죠. 그래야 이제 공매도 세력들이 익절을 하고, 그러면 조금 이제 추가 매수해서 올라가는 걸 좀 기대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HRS는 흐름이 나쁘지 않네요. 이때 못 잡아가지고, 예. 다시 한번 기회를 줬는데 조금 더 기다리다가 <laughs> 보냈고요. 현대비앤지스틸은 오늘 21선 딱 지지하는 그런 예쁜 모습을 보여서, 예. 정말 미세하게 움직입니다. 갔다가 밀리고 갔다가 또 밀린 다음에 이게 전형적으로 이제 아주 짧게 보면 우상향 추세인 것 같고 21선 딱 맞물렸길래 매수를 한번 해봤습니다. 소량 매수했어요. 삼현철강은 네, 배당 때문에 조금 들어왔다가 배당락 나오고 오늘도 조금 밀렸네요. 자, KCTC를 제가 오늘 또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네, 쭉 상승했고 거래량 없이 밀렸고 쭉 상승했고 거래량 없이 밀렸고, 이번에도 조금 기다릴까 하다가 흐름이 안 나쁜 것 같더라고요. 상승하고 조정을 한 다음에 이제 슬쩍 들어 올리려는 모습. 조금 늦게 갔나 싶긴 한데 뭐 충분히 돌아 나가는 거 확인하고 들어간 거라 불리한 가격이긴 하지만 후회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날 매도한 물량만큼을 그대로 잡았고, 이때 매도한 것보다 좀 낮은 가격에서 잡았기 때문에 예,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소량 매수했어요. 예. 자, 그린케미칼은 우리 7월 14일인가 아마 그 유럽에서 그 탄소 관련해 가지고 이벤트가 하나 있거든요. 예. 그게 그러니까 미국은 그런 이벤트들이 우리나라에 좀 직접적인 영향을 좀 주긴 하는데 유럽은 글쎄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직접적인 영향을 줄지, 그때 슈팅이 한번 나올지. 예. 약간 쌍바닥을 단기적으로 좀 찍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이 다음 그림이 중요하죠. 여기서 밀리면 뭐 아무 의미 없는 거고, 저는 사실 이런 종목의 차트를 분석하는 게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만 <laughs> 여기 고점을 그래도 살짝이라도 돌파해 준 거가 조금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 얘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 지금 잡기는 조금 부담되고 조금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6월 다 끝났죠. 예. 다음 달 정도에 매각 얘기 한번 나오지 않을까요? 최소한 뭐 재부각 얘기라도 좀 나오지 않을까요? 예, 내려와야 되는데 기다리겠습니다. 저 디스플레이텍도 예, 일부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잔고가 아직 나와 있죠. 4,931원. 이제 수익권이고, 너무 지루해가지고 예, 매도 일단 했습니다. 밑으로 밀리면 다시 받을 생각이고요. 이게 지금 거의 3달 가까이 예, 얘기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추가로. <laughs> 그래서 지친 사람들이 다 떨어져 나갈 만도 한데 모르겠습니다. 예, 단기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회전율이나 이런 거 고려하시니까 뭐 얘기 안 나오네. 그리고 다 나가셨을 것 같고, 이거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지루하네요. 예. 기다려보고요. 요것도 지금 좀 눌림을 줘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지금 전혀 오아시스 뭐 마켓컬리 얘기가 시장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 아닌데도 안 밀리는 거죠. 예. 계속 이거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재료가 조금 강하다 싶으면 전혀 시장에서 얘기가 안 나오더라도 잘 안 밀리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너무 높아서 지금 못 잡겠어요. 예. 물론 오아시스 상장에 대한 의지가 강해서 상장이 되긴 될 건데 지금 얘기 나오는 건 꽤 멀거든요. 근데 중간에라도 뭐 굳이 미국이 아니더라도 뭐 어디든 상장하겠다 이런 얘기도 나왔던 것 같은데, 지난번에 제가 여기서 매도하고 매수를 안 했어요. 좀 밀리면 살려고. 근데 밀리긴커녕 지금 전고점 돌파할 분위기인데. <laughs> 예, 지금 못 잡겠습니다. 저는 제 성격상. 예. KTB 투자증권도 지금 너무 높은 자리에서 잡아가지고, 근데 이제 이 종목은 재료가 워낙 좋아서 밀릴 때까지 기다릴 수 없어서 잡긴 했는데, 참 밀리지도 않고 가지도 않고 이런 상황입니다. 자, W게임즈는 네, 나스닥 상장이 조금 미뤄지긴 하지만 재료가 없어진 건 아니니까 요 정도에서 방어를 하는 것 같죠. 네. 자, 다날. 자, 흐름이 굉장히 안 좋네요. 근데 저는 보통 이런 흐름이면은 아예 쳐다도 안 보거나 손절을 하는데, 다날은 굳이 손절할 필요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 듭니다. 지금 21선이 이렇게 내려오는 상황이라 그렇고 약간 횡보 중인 것 같습니다. 더 기는지 보고 추가 매수를 한번 하든지 하려고 합니다. 얘는 못 잡을 것 같아요. 예. 제 성격상 <laughs> 너무 높아서 이걸 어떻게 잡습니까? 물론 뭐 단기로 치고 빠지고 손절 걸고 뭐 이렇게 하는 분들이야 얼마든지 들어갔다 나왔다 하겠지만, 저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물론 저 데이 트레이딩을 하는 계좌는 따로 있긴 합니다만, 예. 이거는 그렇게 볼 게 아니라서 가면 어쩔 수 없고. 예. 아, 근데 메타버스는 국가에서 지금 키우려고 하는 산업이라 이거 하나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들 너무 다 똑같은 생각이 사람들이. 네, 저랑 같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리를 잘 안 주죠. 예. 그러니까 결국 지수 조정 말고는 답이 없는 거죠. 이 메타버스가 전혀 문제가 있는 상황이 아니고 지수가 막 문제가 생겨가지고 쫙 꺾이면 그게 이제 타이밍이 될 수 있는 건데, 지금 대형주들이 실적 호조일 것 같은 상황이라 지수가 그렇게 쉽게 내려올 것 같지도 않고, 예. 안 하면 되죠. <laughs> 종목 많은데. 한국금융지주, 네. 계속 박스권을 그릴진 모르겠는데, 조금 더 밀려주면 한번 잡아보든지 하려고 하고 있고요. 아, 얘도 너무 옆으로 기네요. 종목들이 다 이래요. 그래서 이거 매일매일 뭐 영상 만드는데 할 얘기가 별로 <laughs> 없습니다. 네, K사인도 그렇고. 디지털 화폐도 가져가야 되죠. 이거는 진짜 사실 어찌 보면 디지털 화폐가 뭐 비트코인이 중앙정부를 무너뜨릴 만큼 영향력이 있지 않고 앞으로도 그렇지 않겠죠. 쉽진 않겠죠. 왜냐면 가만히 놔두진 않겠죠. <laughs> 어느 정부든. 그래서 어찌 보면 국가에서는 이 디지털 화폐의 사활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뭐 미국이나 이런 나라 말고 다른 일부 국가들은 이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네, 화폐 제도에. 근데 뭐 대놓고 자기네들은 법정 통화를 만드는 그런 데들도 있고. <laughs> 네. 하여간 이 CBDC는 메타버스하고 CBDC는 반드시 가야 됩니다. 아니, 반드시 이제 보고 있어야 되는데 얘도 지금 너무 단기로 너무 올라와가지고 K사인이 그나마 이 CBDC 종목 중에서 조금 재무가 괜찮아서 제가 골랐거든요. 계속 횡보하려나? 일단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보유하고 있지 않고요. SCD는 너무 대놓고 이렇게 들어올리는 느낌이라 선뜻 또 손이 안 갑니다. 근데 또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죠. 네. 근데 또 단기적으로 좀 너무 갔죠. 여기서부터 치면은 한 3달 만에 2배 정도까지 갔었기 때문에 조금 머뭇거리게 되네요. 예. 그러니까 요 정도 기간 조정 주면, 요 정도 주면 한번 해볼까? 한 일주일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자, 저는 종목들에 대한 리뷰를 다 했고요. 너무 재미없네요, 종목들이. <laughs> 예. 내일 또 재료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